어땠는지 너무 궁금해요. 마치 지금 삼총사를 보는 느낌인데 아성 씨 어땠어요? 세 분의 호흡?
정말 이종필 감독님은 삼각 구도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
아, 그렇네.
네, 삼진그룹 영화 토익반 때도 이제 저에게 삼각 구도를 만들어 주셔서 정말 좋은 추억을 만들어 주셨는데 이번에 이렇게 문상민 배우, 변요한 배우 셋이 모였을 때만의 그 에너지가 있더라고요.
삼진그룹 때도 그랬네.
영화 속에서 요한이 이런 대사를 해요. 우리 지금 이 순간을 절대 잊지 마. 청춘은 영원한 거니까 라고 하는데 요한 오빠를 그때 가까이서 봤는데 자기 자신한테 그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순간 내 청춘은 어디에 있는 걸까? 어디가 청춘이었을까? 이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 보시는 분들도 그런 경험이 됐으면 좋겠어요.
자, 그렇다면 단도직입적으로 좀 여쭤볼게요. 서로를 통해서 삶과 사랑을 마주하는 인물들인 만큼 이 삼각구도가 서로에게 엄청난 영향을 주는 인물들일 것 같아요. 자, 미정에게 요한과 경록은?
저에게 빛을 찾아준 사람.
빛을 찾아준 사람. 요한에게 미정과 경록은?
미정은 아껴주고 사랑해주고 싶은 사람. 경록은 키 크고 잘생기고 꿈을 응원해주고 싶은 사람.
자, 그렇다면 경록에게 미정과 요한은?
저는 어제 이걸 하루 종일 생각해봤거든요. 미정 그리고 요한, 경록 이게 뭘까? 그래서 전 한 단어로 정리를 좀 한번 해봤습니다. 산소 같은 사람들인 것 같아요.
산소, 나를 숨쉬게 하는.
네, <laughs> 미정과 요한이 없으면 경록은 살아갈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정말 네, 산소 같은 사람들입니다. 네.
아, 진짜 이런 산소 같은 조합을 어떻게 생각해 내신 거예요, 감독님?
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습니다. 근데 이게 그렇지.